자, 오늘은 이케아에서 볼 수 있는 이 스웨덴만의, 아니 이케아만이 파는 이 두 음료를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alcohol free 뭐 이렇게 써있죠? 말 그대로 alcohol free, 일 퍼센트 미만의 알코올이 들어가 있는 무알콜인데 코코라고 되어 있습니다. 라거고요. 무알콜이라고 하지만 일단 일 퍼센트 미만이지만 어쨌든 조금이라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집에 와서 이렇게 tasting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 퍼센트 미만이 함유되어 있어 임산부 섭취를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써있어요. 성인한테만 팝니다. 음, 보면 이렇게 뭐 아로마 향이 좀 나고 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음. 카스랑 비슷한 그런 느낌인데 확실히 아로마 향이 좀 나고요. 쓴맛은 거의 없어요. 굉장히 light합니다. 카스 제로랑 좀 비슷하지 않나 싶네요. 자, 이거는 빈터사가라는 것인데 어, 스웨덴의 festive drink라고 되어 있어요. Swedish style festive drink. 뭔가를 붙여서 숨겨놨는데 뭐라고 붙여놨는지 한번 봅시다. 아, soft drink 이렇게 되어 있는데 틀린 정보라서 붙여놓은 것 같아요. 다시 붙여놓습니다. 그럴 필요는 없지만 음, 뭔가 콜라 같이 생겼는데 크리스마스를 맞아가지고 스웨덴 사람들이 마시는 음료라고 합니다. 탄산음료고요. 이게 뭔지 궁금했어요. 되게 체리향 같은 게 강해요. 뭔가 닥터페퍼랑 좀 비슷한 느낌? 뭐랄까 건강한 콜라 맛? 음, 탄산 맛은 거의 안 느껴지고요.
체리 향이 좀 강한 것 같습니다. 건강한 콜라 맛. 상상이 안 되시죠? 일단 탄산이 있는데 탄산 맛이 거의 안 나고요. 그리고 보통 콜라 같은 경우는 단맛이 쭉 가는데 얘는 단맛이 좀 금방 끝나는 느낌? 뭐랄까 그 좀 나쁘게 말하면 좀 물맛이긴 한데 나쁘진 않아요. 나쁜 느낌이 아니에요. 확실히 뭔가 깔끔한 느낌에 가까워요. 네, 단맛이 처음에 딱 가다가 탁 끝나고 좀 깔끔하게 가는 느낌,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보면은 전화당 시럽, 정제수, 카라멜 색소, 그러니까 이건 약간 콜라색이랑 비슷하다고 봐야겠네요. 아, 맥아향, 홉스향, 구연산, 아, 나머지는 보존료, 밀함유. 좀 신기한 맛이네요. 뭐랄까 막 완전 새로운 맛은 아닌데 맛보지 못한 그런 맛은 맞, 맞아요. 이거는 좀 한번 드셔보라고 해보고 싶네요. 얘는 약간 좀 카스랑 비슷하다. 그래도 좀 신기해서 스웨덴 문화를 좀 맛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마셔봤습니다. Peace, peace.